네, 안녕하세요. 어, 반갑습니다. 오늘은 우리가 보통 난청이라고 하는데 듣는 청력이 손실되거나 듣는 그 청력에 문제가 생겼을 때 혹시 이것이 우울증과 관련이 있는지에 대한 논문이 발표되어 가지고 미국 그 콜롬비아 대학교에서 그러니까 히스패닉 그 오십 세 이상 천 명 이상의 히스패닉 그 분들 오십 세 이상 분들만 이제 이분들에게 한 연 제목이 뭐냐 하면은 실제 난청, 즉 청력의 손실과 그리고 우울증, depression이라는 우울증과의 연관성이 실제로 얼마나 있는지를 어, 본 연구. 이 연구 결과 일반인들보다 그 청력 손실, 우리가 보통 난청이라고 하는 이 그 hearing loss, 그러니까 난청인 분들은 우울증에 걸릴 확률이 두 배나 높았다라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이걸 들으면은 이제 궁금한 점이 왜 그러냐가 중요한 거죠. 이 연관성. 단순하게 안 들리는 것이 왜 우울에 갈까? 우울은 정신적인 부분인데 안 들린다라는 것만으로 그냥 슬퍼서? 슬픔이 그냥 그럴까? 그렇지 않고 이 연관성에 대해서의 설명은 이렇습니다. 우리가 말을 하고 혹은 상대방이 하는 타인의 말을 듣는다라는 것은 대인관계, 분명히 타인과 나와의 관계를 하는 것인데 이 관계성에 대한 단절이 오는 것이죠. 그래서 어, 난청이 되는 것, 즉 청력을 손실한다는 것은 사회로부터 격리가 되는 것이기 때문에 고립된 상황, 혹은 나는 누군가와 사회적 관계를 하지 못한다라는 손실, 사회적 관계의 손실까지 이어지기 때문에 이것이 우울로 어, 연결이 된다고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보통 그런 게 있죠. 이제 정서난독증이라고 타인의 마음을 읽지 못하는 사람도 결국 자기 소리만 얘기를 하는 거잖아요. 정신적인 부분에 있어서도 분명히 내가 내 생각만 하고 내 감정만 누군가에게 표현한다라는 것도 어찌 보면은 타인의 말을 듣는 거나 그 사람이 무엇을 지금 어떤 걸 느꼈는지를 자꾸 감정을 다 가지고 오지 못한다라는 거는 결국 이런 어, 누군가의 소리를 듣지 못한다는 거 거의 흡사한 상황인 것 같아요. 지금 이 논문을 통해서 우리가 이제 좀 느낄 수 있는 부분은 분명 누군가의 말을 들어주고 혹은 내가 누군가에게 말을 해줄 수 있다라는 것. 청력의 손실이 오면 남이 하는 말은 거의 못 듣죠. 근데 그 관계 속에서 결국 남이 하는 말을 못 알아들었기 때문에 내가 하는 말을 자꾸 타인에게도 하지 않게 되는 그런 상황으로 가게 되기 때문에 depression, 우울에 빠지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을 또 해봅니다. 미국 콜롬비아 대학교에서 실험한 히스패닉 분들의 그 오십 세 이상의 분들만 했거든요. 이것이 사실 그 뭐 사십 세 혹은 삼십 세 이분들에 대한 청력 손실에 대해서 그 우울증과의 관계는 사실 몰라요. 그러나 이 논문이 시사하는 바는 누군가의 말을 듣지 못한다는 건 얼마나 큰 어, 정신적인 문제로 이어질 수 있는지를 우리에게 보여주는 논문이었기 때문에 한번 어, 이야기 드려봤습니다. 감사합니다.